시작하겠습니다. 이곳 성남 주민교회는 이재명 후보가 정치인으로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에 이 교회 지하 기도실에서 정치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는데 여기서 이번 선거의 마지막 대국민 기자회견을 하게 돼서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정치인은 태어나지 않고 만들어집니다. 이곳 성남은 정치인 이재명이 만들어진 곳입니다. 소년궁 이재명이 고난도 겪었지만 꿈도 키워낸 곳입니다. 시민운동가 이재명이 사회 변화를 일궈낸 곳입니다. 저의 정치적 고향 성남에서 약속드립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습니다. 경청 투어부터 공식선거 운동기간까지 지난 한 달 동안 전국 각지에서 참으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의 호소를 들었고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간절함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택시기사분들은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5만 원 벌기가 힘들다라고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아이들 학원비 때문에 아르바이트라도 해야 된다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건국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진 대한민국 청소년들이지만 취업 준비만 5년째인데 과연 취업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모두 제 탓 같았습니다. 지난 3년의 폭정 또 불법 계엄으로 우리 국민의 삶이 더욱 피폐해졌습니다. 무섭게 쏟아지던 폭우 속에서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제 유세 말씀을 들으시는 국민들에게서 더 나은 삶에 대한 희망과 미래에 대한 갈망을 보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온몸이 비에 흠뻑 젖어도 빗물이 안경까지 타고 흘러도 미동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장대비쯤이야 아무렇지도 않을 만큼 우리 국민들께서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절박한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 이재명이 저도 모르게 큰 절을 드리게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 이 난국을 헤쳐나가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결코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삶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여정이었습니다. 성남시장으로 취임했을 때도 온통 불가능 투성이었습니다. 부패한 구조, 기득권의 높은 벽, 냉소적인 시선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저는 시민들만 보고 시민들의 기대를 충실하게 따랐습니다. 불필요한 낭비성 예산을 줄이고 우선순위를 조정했습니다. 행정도 시민 중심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 닥터 헬기를 도입해 응급환자 이송체계를 강화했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우리 도민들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이기는 정당, 수권 정당, 강하고 유능한 정당으로 바꿔냈습니다. 정치란 없는 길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 삶의 형편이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어렵더라도 도전해야 합니다. 성남에서, 경기도에서, 그리고 민주당에서 한 것처럼 이제는 대한민국을 확실히 바꿔보겠습니다. 벼랑 끝에선 자영업자들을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청년들이 포기하지 않고 자신 있게 장래를 계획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노후 걱정 없이 여생을 보내는 나라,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꿀 수 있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 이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 새 역사의 새벽입니다. 오랜 어둠이 걷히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하는 역사적인 아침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분열을 통합으로, 침체를 성장으로 바꾸는 이 대전환은 국민 여러분의 투표로부터 시작됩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약심은 악의 편이다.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님 말씀처럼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역사를 바꾸고 민주주의를 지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나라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투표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제대로 일할 일꾼을 뽑아주십시오. 투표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가장 잘 실현할 국민의 도구를 선택해 주십시오.
실천으로 성과를 만들어 온 충직하고 유능한 일꾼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기호 1번 이재명, 우리 위대한 국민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